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온 나라가 굉장히 큰 사건으로 혼란스러운 상태에 있는데요. 그야말로 전쟁과 같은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하루쪼록 사태가 잘 해결되길 바라고요. 그리고 30분 뒤 새벽 1시 반에 축구에서도 전쟁이 일어납니다. 첼시와 토트넘의 경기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토트넘 홈에서 진행이 되고요. 현재 첼시는 무려 리그 2위를 달리고 있고 토트넘은 11위, 더보기 리그 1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제가 입중계를 언젠가 한 번쯤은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오늘이 그 스타트를 끄는 날로 가장 적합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첼시의 가장 큰 라이벌 매치 중에 하나고요. 런던 더비라고 하죠. 제가 첼시 경기를 와글풋볼 채널에 업로드했던 것이 실제로 경기장 가서 봤던 맨체스터 시티와의 경기였었는데 그 경기는 졌죠. 이번에는 절대 절대 지면 안 됩니다. 그 이후에 첼시의 행보가 정말 좋았어요. 우리가 어떤 플레이를 하려고 하는지 명확하게 팬들에게 보여줬던 현재까지의 시즌입니다. 잘 하고 있어요. 현재까지 2, 3등을 왔다 갔다 하고 있다니 저는 아직까지 믿겨지지가 않고요. 얼마 만에 2순위에 다시 복귀를 한 건지 감개무량합니다. 오늘 경기는 저희 채널 초창기 때 나왔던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팬 최병석 씨와 디스코드 통화를 하면서 같이 경기를 시청할 예정입니다. 스코어나 한번 예측해볼까요? 3대1로 첼시 승리를 예측합니다. 좀 전에 첼시 입장에서는 기분 좋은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아스날과 풀럼이 비겼습니다. 1대1로. 현재 첼시와 아스날은 프리미어리그 2위 자리를 두고 경쟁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여기서 우리가 토트넘을 잡으면 아스날과의 승점을 벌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진짜 제가 영국 여행을 할 때만 해도 이 말을 하게 될 줄 몰랐는데 우승 경쟁도 살포시 도전해볼 수 있을 초석을 마련할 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경기가 펼쳐질 토트넘 호스퍼 스타디움으로 가보시죠. 몇 대 몇 보냐?
3대1 첼시 승.
아, 나랑 똑같구만. 오늘 주심 테일러래. 내가 뭐 찍을 때만 테일러가 주심 아니야.
천생연분이신 거지.
아, 난 싫은데.
와, 카이세도의 오른쪽?
카이세도가 오른쪽 풀백으로 나오는데 이게 뭐냐면 마레스카가 변형 3백이야. 카이세도를 우측 풀백에다 놨는데 그게 사실상 세 번째 수미라고 보면 돼. 중앙으로 잘라서 들어오는 거야. 이걸로 우리가 재미를 좀 봤어. 은근히 맛있었거든. 어차피 지금 제임스 부상으로 빠졌고 귀스토도 지금 글쎄 <laughs> 그냥 그렇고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카이세도 우풀백 기용을 방법으로 쓴 거지.
제임스가 부상으로 빠졌다고?
제임스 3경기 뛰고 또 날아갔어.
원래 자리로 간 거지.
<laughs>
라인업 불러드리겠습니다. 프레이저 포스터 골문을 지킵니다.
다 해주시네요.
백포는 페드로 포로, 크리스티안 로메로, 미키 반더펜, 우도기가 포백을 지킵니다. 그 앞에는요, 클루셉스키, 비수마, 사르가, 전방에는 브레넌 존슨, 도미닉 솔랑키, 흥민 손 세 명이 골문을 사냥합니다.
브레넌 신슨형의 활약이 기대가 되는데요. 첼시의 라인업입니다. 골키퍼 로베르토 산체스, back four입니다. 인버티드 풀백으로 나온 모이세스 카이세도, 브누아 바디아실, 리바이 콜윌, 마크 쿠쿠렐라. 사실상 이거 카이세도 쿠쿠렐라 해주죠. 그리고 중원은 로메오 라비아, 엔조 페르난데스입니다. 주장 완장은 페르난데스가 찾고요. 이선에는 제이든 산초, 콜 파머, 페드로 네투입니다. 스트라이커는 오늘도 2천억을 세이브한 니콜라스 잭슨이 스트라이커에 섰습니다. 넥스트 드록바.
오늘도 정상화할 수 있을지.
역시 정상화는 신슨형. 경기 시작합니다. 뭐 반더펜 로메로 돌아온 게 얘네한테는 동기부여가 됐겠지. 오이! 아!
오.
리바이 병장. 괜찮아, 아직 공 살았고. 쿠쿠가 요새 진짜 후방 프리롤임 다 해줘.
취소 버튼 한번 누르면 알아서 밥까지 해주는.
그럼 밥만 해줘. 죽 해달라 그러면 죽도 해주고. <laughs> 내가 볼 때 오늘 쿠쿠렐라가 로메로한테 대가리 터 쥐 뜯기지만 않으면. 오, 에이, 이게 뭐야? 쿠쿠렐라! 오, 아, 오!
와, 도미닉 솔랑키 선제골을 가져옵니다.
아, 방금까지 칭찬 존나 하고 있었는데 쿠쿠렐라가 훈발을 해버렸어. 와, 이게 뭔가요?
쿠쿠렐라 너무 거품이지 않나 싶네요.
자멸을 해버리네.
아, 이게 뭔가요?
아, 쿠쿠렐라 새끼야 정신 차려라 이거. 전반 5분에 골 먹힌 거 가지고 동요하지 않아요. 그게 바로 리그 2위의 품격입니다.
하지만 쫓기는 마음을 숨길 수 없고. <laughs>
쿠쿠렐라의 훈바가 아직도 머릿속에 선합니다. 자, 봐줬다. 자, 이제부터 시작이야. 어, 뭘? 아니, 뭐하냐, 진짜.
오오오오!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아니, 갑자기 개그 콘서트가 된 모습.
뭐해? 아니, 아니!
<laughs> 아, 오늘 저기 물이 너무 많이 뿌려져 있나요? 들어갔어요! <laughs> 꾸꾸꾸꾸 레이야. <laughs> 아, 쿠쿠레야가 또 관여를 하네요.
아니,
아, 이게 뭔가요?
니 뭐하냐, 진짜, 쿠쿠렐라야? 아, 미친 새끼, 진짜.
이게 뭔가요? 아, 너무 이지하네요. 축구 선수가 이렇게 넘어져도 되는 건가?
<laughs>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아니, 맨시티전 지고, 아이콘 매치 지고.
와, 클루셉스키의 원더골!
야, 이건 진짜 잘 넣었다.
한술적으로 10분마다 한 골이거든요. 자, 9대0 페이스고요, 오늘.
야, 이거 토트넘 완전 분위기 잡았는데? 와!
와우! <laughs> 우도기 넘어지지 않을지 안 넘어지네요.
드디어 우리 애가 걸음마를 뗐어요. 자, 지금부터 시작이야. 두 골 먹으면 세 골 넣으면 돼. 어어?
어?
어어? 비상?
아, 로메로의 부상.
야, 이것도 변수인데? 아, 로메로 오늘 복귀 아니야? 너도 제임스야?
아, 하지만 요즘 드라구신도 로메로 없는 빈자리를 잘 메워줬어요.
아, 그렇습니까?
별로 큰 부상이진 않았으면 좋겠네요.
근데 넘어지는 거 보니까 엄청 큰 부상은 아닌 것 같고 막 세게 한 건 아니야.
햄스트링일 것 같은데.
햄스트링 잡고 넘어진 것 같은데요.
슛! 와!
와, 들어갔어요.
와! 와! 산초! <laughs> 산초!
아, 산초를 조심하라니까.
와! 와!
아니, 산초를 조심하라니까.
야, 경기 재밌다. 18분에 3골 들어감. 산초, 분노는 너의 힘의 원천이다. 산초 오늘 좋아요.
창의적이어야 돼요. 첼시를 상대로 골을 넣으려면.
추격을 넣어줬을 때 계속, 오, 아! 흥민이 형! 흥민이 형! 흥민이 형!
흥미손.
오!
와우.
와, 들어가 버렸어. 와.
와, 손흥민.
저 흥민존이었는데.
자, 맹 공격을 퍼붓고 있고.
맹 공격이요?
<laughs> 개인적인 바람이 있다면 오늘 베르너 선수가 교체로 나와서 한 골을 뽑아줬으면 좋겠네요.
응. 한 골. <laughs>
자, 스택이 이제 많이 쌓였어요. 조심해야 돼요.
이제 항의 한번 하면 치즈 나옵니다, 바로 이제. 첼시가 기존에 원래 압박을 많이 올리는 팀 상대로 잘했거든? 근데 오늘 막 압박을 견디지를 못하네, 애들이. 왜 이러지? 나 지금 라비아 사인 들고 있음. 라비아의 좋은 패스! 자, 파머! 파머! 와!
와!
네투! 네투!
와!
네투! 아!
와! 포스터! FC 온라인 모드. FC 온라인에서 포스터 정말 사기거든요.
포스터가 그 토트넘의 쿠르투아거든요. <laughs> FC 온라인에서. 후반전에 내가 볼 때 네투 바로 빼고 마두에케 바로 들어올 것 같은데?
마두에케 넣어야죠.
마두에케 넣어야죠.
마두에케를 넣으면 또 팀 케미가 성립이 되기 때문에.
그쵸. 파마 라인이라고. 나이스! 와, 좋았다, 좋았다. 좋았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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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송맨.
좋았어! 슛!
작송맨. <laughs>
아, 진짜 존나 던진다, 진짜. 뭘 던지는 거야?
그라운드에 던져도 되는 건 추파밖에 없어요. 아재 개그였고. <laughs>
실패한 개그였고, 편집, 편집.
여기서 편집점. 허이?
거의? 환경 미화까지 도와주는 파머 선생님.
저희가 또 그라운드에 던진 걸로 일가견이 있는 팀이 아닙니까 또?
아, 그렇죠.
정말 부끄러운 일이고 마드리드 더비 때였죠.
예.
쿠르투아 선수가 선방 후 홈팬들에게 환호를 하면서 홈팬들을 자극했고 홈팬들이 그러면 안 됐지만 또 쿠르투아가 또 그런 스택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 그렇죠.
예.
쿠르투아든 여기나 저기나 지금 레알 말고는 다 미워하죠. <laughs> 아니, 아, 오늘 안전요원분들 되게 바쁘시네요. <laughs> 아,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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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비아, 일어나, 일어나.
오?
라비아, 일어나. 제가 부상이 없는 자원이 아니거든요. 어우, 쉣. 아, 아쉽네요, 결과가. 지금 아직 후반전이 남아있기 때문에.
로메로의 부상이 있었지만 나쁘지 않은 전반전이었다. 전반 막바지는 조금 공격이 주춤한 모습을 보였지만 잘 막아낸다면 충분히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첼시는 지금 일단 초반에 실수로 두 골 먹힌 게 지금 너무 컸고, 근데 폼을 조금씩 조금씩 끌어올리는 느낌은 드는데 여전히 그 결정력이, 산초가 원더골을 터뜨려서 보는 재미는 있었지만 어쨌든 빨리 지금 한 골을 더 넣어서 경기를 원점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고.
병석훈은 프리미어 리그에선 토트넘을 그래도 좋아하는 편 아닌가?
그렇지.
사실 진성 라리가 팬이라서 그렇게 많이 보진 않지만
제한토죠, 뭐 제한토.
제한토의 역사는 계속됩니다. 양민혁을 수혈했기 때문에.
영표 씨는 솔직하게 얘기해 주세요. 피가 파란색인가요?
사람이 어떻게 피가 파란색이 빨간색이죠?
<laughs> 양심은 있네요.
<laughs> 그럼요. 그건 아셔야 돼요. 핏줄은 파란색입니다.
그렇긴 하죠. 근데 병원 가보셔야 돼요. 피가 파란색이라는 거.
피가 파란색이면은 그건 사람이 아니라 저 연두죠, 연두.
<laughs> 연두.
<laughs> 연두.
<laughs>
아, 지금 지호한테 카톡 왔는데, 아유, 우리 걱정하실 게 아니시네. <laughs> 마레스카 아저씨가 평소에 체스를 많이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술을 체스에다가 비유를 많이 하는데 그만큼 전술이 진짜 어렵고 디테일하대. 교체 선수 넣을 때 진짜 말을 많이 한대. 자, 엔조. 자, 산초. 잭슨! 아! 오! 잭! 아! 네.
와.
항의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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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의하지마.
바로 조심해라.
쌓였다, 지금.
너가 지금 싸지배가 될 수도 있다.
어! 예!
어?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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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K!
찍었어요.
빠 X됐다니네, 진짜.
야, 이거는 비수마. 아, 이거는 정말 불필요한 태클인데. 안 하면 그냥 라인 나가는 건데. 파머는 왼쪽으로 찰 거야. 너 오른쪽으로 가.
자, 슛!
아, 답안지 말해줬잖아. 아, 왼쪽으로 가라고. 아.
아우, 추워! 아, 추워! 아, 추워! 아, 이거지! 아, 심지어 너 맞췄네.
아니, 왼쪽이라니까.
콜 파머! 어우, 추워. 어우, 추워. 어우, 추워. 이게 프리미어리그 2등. 이게 챔피언스 리그고.
아우, 첼들각 진짜. <laughs> 아, 신나기.
나이스. 베르너의 친정팀 사랑. <laughs> 아, 감사합니다. 역시 레전드 베르너. 레알 마드리드전에서 골을 넣은 베르너. 손흥민이 그래도 전반전엔 보였는데 후반전엔 진짜 안 보이긴 한다. 손흥민, 손흥민.
손흥민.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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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민이 형, 너무 무서워요.
Go marching in, oh, when the Spurs go marching in.
Now the blue tomorrow get closer each day. We will follow the Chelsea till our dying day. 파머의 제트 드리블? 파머의 시프트? 파머의 뱀 드리블? 파머 슛? 와!
와! 와! 와! Vamos!
아, 엔조.
이게 바로 돌싱이다. 와! 역전! 근데 그 전에 파머의 원맨쇼. 거의 그냥 파머는 강주야. 파머 킁킁 파머 쫑긋 파머 막 그런 거 다 했어.
와, 이걸 역전을 해?
엔조 페르난데스! 야, 이게 수준 차이라는 거다. 내가 말했지. 두 골을 먹히면 세 골을 넣어버리면 그만이야. 엔조 공미기용 성공.
치그레이.
아치그레이 베리발. 어우. 아니, 치사하게 얼굴로 싸워?
메디슨까지 준비하는 모습.
메디슨까지 나오네. 아니 이게 축구팀이야, 아이돌 그룹이야. 하지만 우리에게는 절대 꽃미남 콜파머가 있기 때문에. 반대봐, 반대봐, 반대봐. 아, 늦었어. 늦었어. 졸라 늦었어. 좋아. 파머, 파머. 헤이!
또 찍었어.
찍었어요! 찍었어요! <laughs> 뭐하냐, 진짜. 아이고, 파페사르야. 아이고. 자,
안녕, 포바오.
경지를 부르며 잠이 들래. 우리 포바오는 갔는데. 자, 창문 10개.
계속 말한다. 답안지 유출이야.
자, 슛.
왼쪽이야.
가운데 지롱. 아, 추워. 아, 추워. 아, 추워. 아, 추워. 아, 추워. 아, 너무 추워. 콜 파머. 4대2. 영석씨, 이 상황을 네 글자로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네. 뭔데요?
냉동 치킨이라고요? <laughs>
아우, 아우, 토비가.
모르셨어요? B클럽 아닌 거?
하지만 공은 둥글죠? 겸손할 필요 있어요. Stay humble.
Stay humble, stay humble. 그 stay humble하다 지금 6연패 꼬라박으셨죠? 10분 만에 두 골 넣었을 땐 좋았지. <laughs> 아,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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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야, 나온다, 나온다.
이 녀석 나옵니다.
야, 걔 나온다.
아, 진짜 너무 못한다.
오늘 전반적으로 뜨네요, 공이. 전반적으로 공은 뜨고 포스텍은 이제 곧 여기를 떠야 될 것 같고. 저희는 2등입니다. 2등. 아스날과 2점 차이 승점. 개꿀. 드디어 챔스카드 나오는 거냐고 다시. 내가 몇 년을 기다렸는데. 아주 물건 던지고 난리가 났구만 아주. 경기에서도 지고 매너에서도 지고 이게 뭐냐. 자, 오!
손흥민!
손흥민!
멋있다.
이러면 한국인 첼시 팬들은 뭐 모든 걸 충족하는 경기가 아닌가.
그렇죠. 제가 항상 첼시랑 토트넘이 하면 손흥민은 한 골 꼭 넣어줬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아, 완전 극락이네요. 그리고 경기가 30초가 남았다는 거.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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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하하.
아, 오늘 완전 극락이네요. 극락. 이겼고 손흥민이 골 넣고 골도 7골이나 터졌고 심지어 역전승이고, 이렇게 되면은 파페사르랑 비수마의 파울이 더더욱 아쉬워지는 거지. Blue is the color, football is the game. We're all together and winning is our aim. 따라라따 따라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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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hate Tottenham Chelsea. 따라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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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hate Tottenham Chelsea. 마버지 이제야 깨달아요. 아, 경기가 이렇게 끝났습니다. 스코어 4대3 첼시 승. 정말 역대급으로 도파민이 분비되는 그런 경기가 아니었나. 그래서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미있으셨다면 저희 와글풋볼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ome on, you Blues.